안녕하세요. <laughs> 이헌배입니다. 오늘 어머니 산소에 왔어요. 왜냐하면 세계 지상 천국을 만들어야 하는데 196조 달러를 찾는데 정부 세금을 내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그 돈을 마지막 구하기 위해서 이제 논산으로 가는 중에 어머니 산소에 들려서 경배를 하고 어머님한테 도움을 요청을 했습니다. 어머니 산소 한번, 지금 시간은 밤 한 7시 한 반쯤 된 것 같아요. <laughs> 엄마 나타났네. 야, 엄마. 엄마는 참 대단해. 엄마는 정말 빛의 본체 창조주님 일을 어머니는 하시는 거야. 엄마, 엄마 너무 고마워요. 이렇게 엄마는 다 나타나시네. 아유, 엄마 고마워요. 아유, 엄마 보니까 난 막 너무 좋아요. 아유, 엄마는 빛의 본체 창조주님 일을 이제 다 완성할 때까지 제일 잘 지켜주실 겁니다. 엄마 참 고마워요. 아유, 보자. 엄마 산소 한번 찍어야 돼. 아이고. <laughs> 여기가 엄마 산소예요, 산소. 엄마 묘지. 아유, 내가 15살에 어머니 산소가 여기 세워졌으니까 참 오래 됐죠. 제가 지금 72세니까. 아유, 엄마 주변은 깜깜해서 안 보이고 여기만 보여. <laughs> 예. 제가 휴대폰이 두 개라 그래도 다행입니다. 그리고 참 고마운 게 여기 입구에 저렇게 불을 켜고 계시는 분이 있었어요. 그래서 내가 여기 올라올 수 있었어. 저분들 참 고맙네요. 예. 엄마 고마워요. 다시 한 번 봐야 돼. 엄마! 야, 엄마는 엄마 빛은 특별해요. 야, 엄마가 빛의 본체 창조주님의 가장 그 높은 데 계시나 봐. 아, 참 고마워요, 엄마. 엄마, 이제 논산으로 가야 돼요. 네, 엄마도 함께 가실 거죠? 엄마, 안녕.